오늘 제가 shallowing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제 원래 스윙이랑 shallowing이 나오게끔 스윙을 이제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그렇지만 원래 제 스윙도 요즘에 말하는 이런 예, 샬로윙 스윙을 저도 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원래 스윙 자체가. 그렇지만 더 심하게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제 스윙. 네, 두 번째는 shallowing이 되는 느낌으로 쳐볼게요. 제가 shallowing이 되는 모양으로 어떤 식으로 샷을 했냐면은, 채를 뭐 이렇게, 이렇게 뒤로 내려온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shallowing이라는 거는 이게 약간 채가 뒤에서, 뒤에서 내려온다는 걸 요즘에 이렇게 샤, shallowing이라고 하는데, 자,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윙은요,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랑, 자, 위로 올라갔다 내려가는 동작이랑, 그 다음에 몸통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회전하는 이 두 가지 동작이 만나서 이 대각선의 궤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떨어지는 힘보다 오른 왼쪽으로 이렇게 도는 힘이 더 강했을 때 채는 그냥 눕게 돼 있어요. 자, 떨어지는 힘이 더 강하게 되면 그대로 내려올 거고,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뜨리는 힘이 손으로 채를 떨어뜨리는 힘이 더 강했을 때는 눕지 않고 바로 내려올 거고, 상체, 상체의 힘이 좀 더 빠져 있는 상태에서 회전하는 힘을 더 넣어주게 되면 채는 눕게 돼 있는 거예요. 그냥. 자, 여기서 똑같이 올렸다가 상체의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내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몸이 돌잖아요. 그냥 여기서 몸이 돌게 되면 제가 채를 이렇게 눕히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그냥 돌게 되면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여기서 수직이죠. 여기서 떨어지는 힘보다 회전하는 힘이 더 강해졌을 때 그냥 이렇게 눕게 돼 있는 거야. 그냥. 이걸 요즘에 샬로잉이라고 이름을 붙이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이런 샬로잉이라는 이런 용어가 없었어요. 뭐 수피네이션, 샬로윙, 보잉, hinging 뭐 등등 해가지고 요즘에 되게 많은 용어들이 생겼거든요. 그렇지만 제 채널을 그동안 버-, 보셨던 분들은 제가 이런 용어를 쓰는 걸 한 번도 못 보셨을 거예요. 샬로잉이나 뭐 hinging이나 이런 영어 용어 안 쓰죠? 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선생님은요, 영어를 아주 잘하시는 분이에요. 왜냐면 외국 시합을 많이 다니, 다니셨던 분이라서 영어를 아주 잘하세요. 그런데 저희 선생님이 저를 레슨을 해줄 때는 영어 이런 용어들 전혀 쓰지 않으셨어요. 저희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셨었냐면은, 예전에 저희 선생님이 한국 사람한테는 한국말로 뭔가를 알려줄 때 느낌적인 표현이나 그 다음에 알려주는 사람 입장도 그렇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입장, 입장도 그렇고 느낌적인 설명을 들었을 때 이해가 훨씬 더 빠르다 그랬거든요. 저희 선생님이 영어를 못 하셔가지고 저한테 순수 한국말로 꺾인다, 거기서 풀어라, 좀 더 뒤로 내려왔다, 앞으로 내려왔다, 하체를 써라, 하체 좀 더 천천히, 조금 더 시간차를 두고 감아, 이런 식으로 저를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따지고 보면 이거 골프 레슨 하면서 이런 용어 한마디도 쓰지 않아도 더 정확하게 알기 쉽게 머릿속에 더 박히게끔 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물론 그런 효과는 있겠죠. 영어를 섞어서 쓰면 레슨하는, 레슨 받는 입장에서도 아, 이 사람 좀 더 배운 사람이구나, 이 사람 공부 좀 했겠는데 어디서 뭐 박사학위 받아왔나? 이렇게 생각은 들 수 있겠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shallowing이라는 건요, 만드는 게 아니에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회전의 비중을 더 많이 두는지 아니면 위에서 내려가는 이 채 떨어지는 이쪽 수직에다가 비중을 더 많이 두는지, 거기에 따라서 채가 눕고 서서 내려오고 one plane 스윙이 되는지 two plane 스윙이 되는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내가 아, 다시 좀 더 정확하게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순서가 무릎이 일 번, 골반이 이 번, 어깨가 삼 번, 손이 사 번, 헤드가 오 번 이렇게 순서를 정해놨을 때 백스윙 했다가 순서대로 하체부터 하체, 골반, 어깨, 손, 헤드 이렇게 순서가 더 정확하게 지켜지면 지켜질수록 요즘 말하는 샬로윙 스윙은 나오는 거예요. 만드는 게 아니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때 이 채가 몸에 얼마나 더 감겨 들어가는지 봐보세요. 하체부터 헤드는 위에 그대로 있고 하체부터 더 회전이 먼저 됐을 땐 이런 식으로 회전이 먼저 됐을 때 이 채는요, 이, 이 채는 우리 몸에 더 달라붙게 돼 있어요. 봐보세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순서를 지키지 않고 반대로 채가 먼저, 채가 먼저 스타트를 했을 때는 채가 우리 몸에서 멀어져서 내려오죠. 이렇게 되면 shallowing이라는 그런 동작이, 채가 몸에 감겨 들어가는 그런 동작이 나올 수가 없죠. 그렇지만 순서가 맞춰진다면, 순서를 잘 지킬 수 있다면 채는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 감기면서 요즘 말하는 샬로윙 같은 동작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샬로윙 동작을 연습을 하실 게 아니고 이런 동작을 나오게끔 내가 이런 선수들처럼 채가 몸에 감겨 들어가는 그런 동작이 되고 싶다면요, 기본기가 중요해요. 기본기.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골프의 기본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 텐데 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 제가 만든 이 샬로윙 영상이랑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손으로, 팔로 채를 이렇게 돌려 내려오는, 다른 부분 신경 안 쓰고 기초가 되는 기본기를 신경을 안 쓰시고 이것만 하시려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 골프 정말 정말 많이 어려워지실 거예요. 기본기만 충실해도 샬로잉, lagging, release 이런 동작들 있죠. 수직 낙하 이런 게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그런 동작을 다 하고 계시니까요. 만들어지는 동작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만들어지는 동작을 만들려고 하면 골프는 정말 어려워지고 오히려 공을 잘 치시는 분들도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기본기만, 예, 이런 샬로잉, 그다음 수직 낙하, 릴리즈 이런 동작들은요, 그 원리를 먼저 이해를 하시고 내가 이걸 해도 되겠구나, 이건 하면 안 되겠구나 판단을 하시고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